우리 렘넌트한테 하고 싶은 말이 여기 다 나왔어요. 그래서 렘넌트들은 그냥 말씀은 짧게 할 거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우리 도원이도 고개를 들고 자, 말씀에 조금 집중하셔서 이 말씀에 사로잡힌 성령 충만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굳게 선 렘넌트란 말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믿음으로 굳게 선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까 방금 우리 영상에서 진짜 성공이란 무엇이냐, 진짜 올바른 시작을 하는 게 성공이다 말하고 있죠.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 진짜 성공은요, 구원받은 게 성공이다. 왜 구원받은 게 성공이냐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그 순간 내 편이 되어주신다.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118편 6절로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편이고 너를 위해서 도우시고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게 지혜로운 것이다. 분명히 말하고 있죠. 구원이 뭐냐? 하나님이 내 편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상태가 바로 구원이죠. 이사야서 50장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내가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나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다른 기준의 정말 참된 성공이에요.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고아와 같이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항상 나와 함께 하시겠다. 내가 고아와 같이 너를 버리지 않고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게로 오리라. 지금도 고아와 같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하고 계시는 중이시다. 이게 구원이고 이게 참된 성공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야. 성경에 약속하셨어요. 네가 어디를 가든 내가 네 편이고 내가 널 도와줄게. 내가 너의 도움이야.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해 천사도 보내줄게. 그리고 내가 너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고 항상 함께할게. 이게 참된 성공이야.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기준과 다른 성공이죠. 근데 이게 참된 성공이고 이 하나님이 날 보호하시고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권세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영적인 정체성, 그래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고 <clears throat> 나의 도움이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면은 내가 진짜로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집중하는 그 렘넌트가 돼야겠다. 그렇게 될 때요, 그 여호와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이 갖고 있는 지혜를 능가하게 돼요. 그러니까 나는 세상보다 지혜롭지 못해요. 서울대, 하버드대학교 나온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에요. 내가 학벌로 봤을 때는, 또 실력으로 봤을 때는요. 하지만 그 사람과 내가 1대1로 세상 것으로 싸워서는 못 이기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은 그 사람을 능가해버린다니까요. 그건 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다윗, 요셉, 엘리야, 사무엘, 그 누구도, 그 어떤 엘리트도요, 그들을 막지 못하고 그들이 다 그 세상을 이끌었어요. 그래서 노예였던 요셉이 전 세계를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고요. 목동이었던 다윗이요, 그렇게 엘리트가 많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버렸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내 능력으로 살아간 자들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내 편 되시고 날 도와주신 여호와 하나님 바라보고 그분을 날마다 어릴 때부터 누리는 렘넌트가 되었을 뿐인데 그 힘이 임하니까 능가해버리고 그들을 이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싸움이에요. 세상에 이끌려 가느냐 아니면 세상을 이끌고 가느냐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세상에 이끌려 가는 사람은요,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러니까 실력이 당연히 세상보다 뒤떨어지니까 이끌려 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세상을 이끌고 가는 사람 누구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그 능력으로 세상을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보고 느부갓네살 왕이 절했잖아요. 세상을 이끌고 가는 그 능력을 보고요. 우리가요, 진짜로 하나님이 내 편이고 세상을 이끌고 가는 능력을 나에게 주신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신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믿음으로 굳게 서자. 믿음으로 굳게 선 Remnant, 굳게 선 Remnant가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clears throat> 나의 인생의 경영자. 자, CEO라 하죠. 회사의 최고 경영자를 보고 영어로 CEO라 해요. 회사의 모든 주도권을 갖고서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CEO. 맞죠? 근데 내 인생의 CEO는 누구예요? 보통 내가 그 결정하잖아요. 내가 마음대로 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 인생의 CEO 돼서 경영을 하고 결정을 하면요, 사단이 날 공격하고 할 때 넘어지고 엎어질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가 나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경영자가요, 내가 되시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경영자가 되셔야 돼요. 성경에 보니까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내 인생을 경영하면 잘 될 것 같은데 내 마음대로 안 되고요, 필경 사망의 길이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 구덩이에 빠진다 했어요. 어린아이가, 2살짜리 어린아이가 부모님 손 뿌리치고 지 혼자 막 길을 모르는 길을 걸어가면 넘어지고 다친다니까요. 필경 넘어지고 다치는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린아이는 부모님과 <laughs> 함께 걸어가야 돼요. 나의 경영자가 내가 되면 안 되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경영자 되셔야 돼요. 날마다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오늘 하루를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경영하여 주옵소서. 인도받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암송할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내 인생의 경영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나는요, 정확한 하나님의 약속을 잡아야 돼요. 정확한 말씀의 약속. 그래, 그럼 내 인생의 경영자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믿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나를 경영하시겠다 약속하셨죠? 그럼 이대로 나에게 되어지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나를 경영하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 날마다 이 천국을 누리고 이 천국을 전달해주는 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경영했을 때요, 내 상태가 평안이 누려지고 행복해지는 천국이 되어지고요, 그 천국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인생의 경영자는 내가 아니야. 내가 아무리 계획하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머리를 굴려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경영해야지, 내 멋대로 가다가는 넘어지고 아프고 다칠 수밖에 없는 나는 어린아이야. 그래서 나는 나의 경영자 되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서 기도할 거야, 오늘. 그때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이끄셔. 이 믿음으로 여러분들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될 이제 실천사항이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것을 굳게 서기 위해서 뭘 해야겠죠? 첫 번째, 여러분들이 나의 경영자가 하나님이심을 기도로 누려라. 기도로 누리는 Remnant. 어제도 예배는 여러분들이 와서 앉아서 말씀을 들으면 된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진짜 살리는 키는 내가 이걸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요청할 때 나를 바꾸시고 도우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릴 때 기도할 수 있는 Remnant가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다윗에게 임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요, 다니엘에게 임했던 10배의 지혜가 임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내 능력으로 자꾸 살아가지 마시고요, 기도로서 주인을 바꾸셔서 그분의 지혜가 나에게 임해서 세상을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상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제요? 오늘, 지금 오늘 청소년기 때. 이게 청소년기 때 자리가 잘 잡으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상상을 초월한 세계복음화의 그 자리에 앉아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청소년기 때 정착이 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습관화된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로 고생할 거예요. 나 중심에서 사단에게 매일매일 속을 거예요. 하나님 자녀고 구원받은 건 안 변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넘어지고 아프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로 노예 속국됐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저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복음을 들어왔지만 기도에 누림이 안 되고 말씀에 누림이 안 되는 저 모습 속에서 자꾸 넘어지고 그때 넘어지면서 정신 차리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릴 때부터 이 기도의 비밀이 내 것이 되어서 진짜로 여호와가 나를 경영하셔서 항상 성령인도 받고 그리고 항상 세상을 이끌고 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의 보좌의 배경 또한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서 유니버스, 이 공중권세 잡은 자, 흑암을 꺾을 수 있는 권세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권세를 선포하고 사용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그리고 heavenly power, 그리고 thronely power, 보좌의 능력, 보좌의 힘, 그리고 eternally power라 말씀하셨거든요. 영원한 능력. 그 능력을 가진 예수님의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기도로 누리고 나의 주인을 바꾸자. 주인을 바꾸고 내가 나를 경영하지 말자. 여러분들의 인생의 CEO를 여러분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들을 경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고 평탄한 길로 인도받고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로 누리는데 나의 경영자 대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게 강단이기 때문에 강단과 강단이 선포되는 예배에 집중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을 이끄는 요셉처럼 다윗처럼 쓰임받고 싶지 않나요? 그렇게 되려면 그런 사람처럼 되면 돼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뭘 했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했던 특징 공통점은요, 말씀 묵상하면서 그거 갖고 기도하는 렘넌트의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힘이 임하니까 세상을 끌고 가는 거야. 끌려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하나님 주시는 힘을 날마다 나에게 얻고 집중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 오력으로 충만해서 세상을 끌고 가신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 경제력, 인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보좌의 능력으로 나를 가득 채워 주옵소서 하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로 주인께 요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갖고서 강단 갖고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 나에게 <clears throat> heavenly power, 또한 thronely power, 또한 eternally power가 임해버리는 거예요. 그 파워가 임하면은 세상이 나를 보고서 따라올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속에서 나는 강단 말씀 예배 속에서 그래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붙잡고 기도로 누리면서 오늘 하루를 인도받는다. 그리고 내가 있는 곳에서 나는 기도하면서 망대를 세울 것이다. 그래서 야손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운 야손처럼 나 한 사람만 기도하고 친구들을 향해서 복음을 선포하는 빛을 비추는 기도했는데 나 때문에 그 친구들까지 다 살려버리고 학교가 교회 현장이 될 만큼 지교회 응답을 받을 만큼 응답받도록 여러분들이 날마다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어떤 기도요? 나의 주인을 바꾸고 내 인생의 CEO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CEO의 말씀, 약속을 따라서 갈 수 있는 상태를 바꾸고, 그리고 나의 능력으로는 세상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 능력을 초월해서 하나님 주시는 오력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보좌의 능력으로 도와주시고 나를 속이고 현장을 장악하는 모든 유니버스, 공중권세 잡은 흑암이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기도할 때, 하루에 5분의 시간을 가질 때 전도자 유광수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극단적으로 말씀하시기를, 꼴등해도 괜찮다. 꼴등해도. 전교 꼴등해도 상관없어. 왜? 전교 1등이 안 갖고 있는 오력의 비밀, 하나님 주신 10배의 지혜가 너에게 임하면은 너는 그 사람들을 이끌 수밖에 없는 영적 서밋으로서 그들을 지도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영적인 게 훨씬 중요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훨씬 중요한 거야. 말씀하셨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 잘한다 못한다, 지방대학교 간다 이런 거 전혀 상관없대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물론 최선을 다하면 좋겠지만 진짜로 내가 하나님 주신 10배의 지혜와 오력이 충만한 오늘의 영적 상태가 준비된다면은 그 내가 어디 있든지 그 자리에서 성령 인도 가운데 그들을 지도하는 지도자가 된다니까요. 영적인 지도자. 세상에 끌려가는 자가 아니라 끌고 가는 자가 된다 약속하셨다니까요. 뭐가 있으면요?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영적인 힘을 얻는 예배 자리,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의 시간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 때 언약을 잘 붙잡고 정확한 언약을, 그리고 그것 갖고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렘넌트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미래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내가 생각하는 나를 보세요. 미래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불안하기도 하죠. 아, 나 공부도 잘 안 되는데. 아, 우리 가정은 이런데. 아, 막 경제적으로 그렇게 막 대단한 집안도 아닌데. 이렇게 나의 현실과 사실과 진실만 보면은 낙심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으로 가득 차고 날마다 인도받는 여러분이 된다면요, 그 힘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미래로 인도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게끔 인도하십니다. 뭐만 갖고 있으면요? 기도의 비밀과 오늘 이 복음을 누리는 여러분들의 상태가 될 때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진짜로 오늘 속에서 영적인 힘을 완전히 충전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여러분들의 매일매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날마다 굳게 서면요, 내 상상을 뛰어넘는 여러분들의 미래가 온다니까요. 그게 성경 속에 나온 렘넌트 7명이 받은 응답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노예 요셉이요, 상상도 못하는 세계복음화 총리가 되었고요. 아무것도 아닌 목동 다윗이요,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서 성전을 준비했잖아요. 완전히 버려진 것 같이 보이는 사무엘, 부모를 떠난 3살짜리 어린애기 사무엘, 그 사무엘이 미스바 운동을 일으킨 주역이 됐다니까요. 근데 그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상황과 환경과 여러 가지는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그들은 오늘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이 있고 오력으로 충만하니까 그런 배경과 상관없이 그런 배경을 뛰어넘어서 세상을 끌고 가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오늘 내가 오력을 누리는 기도, 오늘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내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의 경영자로 인도하면서 승리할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걸 실천하자는 거예요. 하루에 5분의 기도. 전교 꼴등해도 괜찮습니다. 진짜로 내가 오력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렘넌트가 된다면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까요. 결론은 <clears throat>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하나님께서 날 도와주시고 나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는다는 구원받은 게 성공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들 구원받음을 확인하시고 누리시면서 나의 인생의 CEO, 경영자 누구예요? 내가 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며 CEO 되시도록 주인 바꾸세요. 하나님, 나의 오늘의 인생의 경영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달라고, 이번 주 강단 말씀 속에서 나온 그 내용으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기도의 망대. 여러분들이 세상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세상을 끌고 가기 위해서는요, 힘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힘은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오력과 하나님 주시는 heavenly power, throne power, 그리고 eternally power가 나에게 임하면요, 세상을 끌고 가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보좌의 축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경영자, CEO 되시고 주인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모든 흑암, 공중권세 잡은 흑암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 권세를 사용하면서 나에게 오늘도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세상을 뛰어넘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세상을 끌고 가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라고 지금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받았다면 뭐 하라고요? 그걸 붙잡고 기도하라고요. 너희 그렇게 될 거야. 너희 세상을 이끌고 가는 그런 렘넌트가 될 거야. 확실해. 그걸 믿고 지금 너의 환경과 상황 보지 말고, 너 지금 노예고 너 지금 목동같이 보이잖아. 근데 거기에 속지 말고 너에게 꾸준하게 이 오력이 주어지고 영적인 힘이 공급되고 주인이 바뀌고 하루하루가 그렇게 쌓이고 있으면은 어느 날 네가 상상하지 못하는 세상을 끌고 가는 그 자리에서 세계복음화 한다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전달하고 싶어하는 말씀이에요. 저를 통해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아멘으로 붙잡고서, 그렇다면 내가 뭘 실천해야겠까? 아, 그래, 오늘 속에서 진짜로 내가 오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이 영적인 배경을 누리는 기도 속에서 오늘 하루하루를 쌓아나가야겠다. 미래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러니까 오늘 승리하자. 오늘 내 영적 상태를 충만하게 하자. 어떻게 해요? 기도로. 하루에 5분의 기도하자. 진짜.
여러분들 그렇게 되셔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세계복음화하는 귀중한 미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그 기도문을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Remnant 스스로 기도할 수 없는 Remnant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강단 말씀 갖고서 이번 주에는 이 단어 적고서 이렇게 기도해. 이렇게 기도하면 돼. 그리고 기도문을 써주세요. 그래서 그 기도문 갖고서 기도했는지 연락 주중에 하셔서 Remnant들이 그 읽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말씀만 듣고 끝나면은 기도 하나도 안 하고 또 일주일 내 맘대로 살아가니까요. 그래서 기도문을 작성해 주시고 나름대로 Remnant에 맞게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관리해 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 선생님들 구원받은 것이 가장 인생의 큰 성공임을 누리게 하시고 나의 경영자를 날마다 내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되도록 집중하게 하시고 날마다 정확한 언약을 믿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heavenly power, thronely power, 또한 eternally power가 내 것이 되어서 세상을 이끌 수 있는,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끌 수 있는 Remnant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조금 기도했을 뿐인데, 오늘 조금 오력을 구했을 뿐인데, 오늘 조금 하나님의 인도받기 원해서 주인을 바꿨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완전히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증인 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시고 특별히 실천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실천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흑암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추방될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